안녕하세요. 저희가 한국에서 돌아와서 처음으로 찍는 영상인데 지금 저희가 솔트레이크시티에서 한국으로 갔다가 한 이틀 정도 좀 쉬고
저희가 갑자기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다녀올 일이
<laughs> 그래서 남부로 내려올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지금 안 보면 정말 후회할 것 같은 한 세 군데 정도를 추렸어요. 그래서 거기를 빠르게 보고 지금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기 때문에
더 더워지기 전에 갔다가 이제는 유타를 좀 벗어나 보지 않을까. 하지만 저희는 다시 사막으로, 바람이 많이 부는 모래 사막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한 3일간 저희가 보고 싶어하는 곳들이 정말
어마무시한 곳들이긴 하죠.
네. 근데 인터넷에도 잘 안 나와서 지금 리서치를 굉장히 많이 하고 가는 곳인데 가봐야 알 것 같아요. 사실 상황은. 그리고 뭐 저희 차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인지도 확실하지가 않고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Let's go!
우와, 물 찾았다. 한국에 다녀와서 물을 안 채워서 지금 채워놓지 않으면 또 언제 채울지를 몰라요. 한 3, 4일 정도 신호도 없고 물도 없고 전기도 없는 곳으로 갈 거기 때문에 채울 수 있을 때 채워놓고 가려고요.
여기서 오늘 하룻밤을 자고 여기 fire ring도 있네요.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일찍 해가 뜰 때 여기가 sunrise가 죽여준대요, 진짜. 그래서 sunrise를 보러 저희가 막 온 거거든요. 이것만 가려도 진짜 이런 데 이렇게 있는데 안 타는 게 말이 안 돼, 그지? 안 타는 게 비정상인 거야. 네.
아, 진짜 너무 덥습니다. 근데 일단 애들 물도 주고.
빨리 죽여줘.
어?
와, 너 혼자 도망가면 어떡해. <laughs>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말벌이야?
얘 말벌보다 더한 옐로우 재킷이야.
그 물리면 죽어?
죽는 건 아닌데. 여기 있다.
아, 어떡해! 어떡해! 빨리 살려줘! 살려줘!
아예 들어갔는데 밴 안에?
아, 어떡해! 살려줘! 어디 갔어?
진짜 어디 간지 모르겠다.
어디 갔어? 나 진짜
소리가 들렸는데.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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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어떡해.
아, 일단
나 왜 여기다 세워놨어? 아, 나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여기, 여기, 여기.
무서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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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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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죽었다. 빨리 지금이야, 지금이야. 발로 밟아, 이제 그만하고. 발로, 아우, 자기 불쌍하다. 발로
오케이, 죽였어.
걔를 죄를 만들면 어떡해. 시체는 볼 수 있게 해줘야지, 부모님이.
볼 수 있어, 볼 수 있어, 볼 수 있어. 자, 살았다.
아, 진짜 죽는 줄 알았잖아. 저녁은 좀 시원한 걸 먹을까?
냉모밀.
2인분? 10? 너무 많나? 기계 같지?
응.
짝.
응. 김, 김, 김.
아! 김.
잘라야지 그것도.
응. <laughs> 한 장씩 이렇게 잘라 먹어.
아, 이렇게?
응, 날라갈까. <laughs> 재배 먹어.
아, 깔짝 정상추 재배하듯이 이렇게 먹는 거야?
응.
그래서 이렇게?
응.
풍미, 아. 김을 좀 잘라놓으면 좋겠는데.
줄까? 귀찮아?
귀찮 먹을 수 있겠지. Well, thanks for cooking.
아니, 뭐 쿠킹이라고 하기에는 좀. 하늘 너무 예뻐, 지금. 구름이 너무 예뻐.
그럼?
어. 내일 아침에도 이랬으면 좋겠다. 저기 봐, 하늘. 보여?
<laughs> 머리카락이. <laughs> 저기요. 거기 뭐예요?
바람이.
<laughs> 진짜.
아, 살려주세요. 알겠어요, 내려갈게요.
에이.
왜 이러세요? 와우, 먼지 들어온 거 봐. 방금 이렇게 된 거야?
이거 봐, 이거 like, look at all these 먼지s.
밖에서 사는 거 힘드네.
진짜 우리밖에 안 남았어 이제. 가자. 자러 가자.
Where do you go when you don't know where you're going? What do you say when you don't know what you know? And what do you reap when you don't know what you're sowing? Where do you go when you don't know where you're going? Where do you run when you don't know what you're racing? What do you want when you don't know what you're chasing? How do you justify the fight you're facing? Where do you run when you don't know what you're racing?
Oh, this life is long. All the lines are gone. You're on my mind and I'm on an island. Purple horizon soft. We're lost to be found.
여러분, 저희는 지금 마지막 일정을 하러 벤토나이트 힐스라는 곳을 가고 있어요.
사실 오면 안 될 수도 있는 길일 수도 있어요. 저희가 two-wheel drive고 4x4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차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laughs> 너무 무서운데.
애매한 도로가 좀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는 발로 뛰어봐야 아는 거 아닙니까? 화성으로 출발합니다. 아, 드디어 난간에 도착했습니다.
아, 모래바다.
여기로 지나가도 될 것 같은데?
그다음 이쪽으로 다시.